네, 아이언 골렘. 원거리 있어 설마? 원거리 있네? 아, 저기서 모션을 취하길래 제가 좀 앞으로 왔으면 좋겠는데 이 친구. 그냥 방패 안 들어도 될 것 같은데 이 정도면. 안 보여! 야야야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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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화면, 화면. 너무 커서 뒤로 좀 뺄까 오히려? 일로 좀 와봐. 거긴 좀 위험한 것 같아. 와우, 야. 떨어질 것 같아서 나도. 스태미나 관리 좀 하고. 별거 없는 것 같죠? 어이야. 라고 하면 화면 돌아가니까 저거 잡는 패턴 같은데 저거 느낌이. 저거. 안 맞았나? 얘 왜 이래? 왜 이러지? 왜 가만히 있지?